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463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10권 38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The Apostles' Creed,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기로 할까요? 시작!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자, 구호 외치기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다 흩어져서 집으로 도망갈 때가 온다. 그렇다 해서 내가 완전히 혼자는 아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말씀이 이어집니다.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주 비장한 장면이죠. 자, 봅시다.
I have told you
I've told you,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였노라.
these things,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너희들에게 말했노라. 왜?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So that 다음에 may 나왔죠? 그렇죠? So that 하게끔 하려고, 내 안에서 you may have peace, 너희들이 평강을 얻게 하려고, 내 안에서 너희들이 평강을 얻게 하려고 이 말들을 다 하였노라. 그냥 이게 예수님 돌아가시고 그러신 다음에 엄청난 핍박이 들어오잖아요.
아주 그냥 그리스도인을 사냥하듯이 쫓아다니면서 잡아 죽이고 뭐 그런 시절이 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엄청난 시련에 들어갈 때를 대비해서 예수님이 미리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얘기. I've told you these things. 내가 이런 말들을 너희들에게 한 거다. 왜냐하면 내 안에서 in me you may have peace. 너희들이 평강을 갖도록 내가 얘기를 미리 한 것이다.
In this world,
In this world, 이 세상에서 you will have trouble.
you will have trouble.
너희들은 trouble을 가지게 될 것이다. trouble이 뭐예요? 고난을 겪을 것이다. 말로는 단어 하나, trouble이라는 단어로 했지만 이게 엄청난 고난이거든, 핍박이. 그래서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너희들은 고난을 겪을 것이다.
But take heart.
But 그러나 take heart. 마음을 든든히 가져라. Heart를 take 해라. 그러니까 뭐야? 담대하라. 뭐 take heart. 담대하라.
I have overcome the world.
I have overcome the world. 내가 이미 overcome the world. 세상을 다 이겼노라. Overcome. 세상을 전부 이겼노라. 아무리 그래봐야 내가 다 이겨놓은 싸움이다. 너희들은 걱정하지 말아라. Take heart. 이 말씀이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가르치신 마지막 말씀이에요. 마지막 가르침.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17장, 다음 장에 나오는 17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기도, 엄청난 기도를 하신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고난이 시작이 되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디서 나와요? 부활하신 뒤에 40일간 제자들한테 나타나셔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개인 교수 하시는 거는 여기까지가 끝이야. 그 다음에는 부활하신 뒤에 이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have trouble, 뭐 have peace 이런 말들이 자꾸 나오는데 have peace, have trouble, 요 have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로 하죠. Have 명사. When people have trouble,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게 되면 they want to rely on something, 뭔가에 의존하고 싶어 한다. Have trouble. If you believe in God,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you'll have peace of mind, 마음의 평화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 have가 참 많이 쓰여요. 내가 학생 때 소일거리, 심심할 때 하는 그 소일거리가 뭐가 있었는가 하면 사전 읽는 거야. 사전 읽는 게 영어. 공부하려고 사전을 깡그리 외워야지 하고 대들면 이게 골치 아픈데 이렇게 소설책 읽듯이 읽으면 되게 재밌다니까. 예를 들면 오늘 한번 시험 삼아서 사전 펼쳐놓고 have를 읽어보세요. 그 내용이 되게 재밌다니까. have의 뜻이 세상에 이렇게 많구나. 몇 페이지에 걸쳐서 나오거든. 근데 가지고 있다는 걸 기본으로 해서 아주 variation이 펼쳐진다고. 이것도 그 중에 하나야. 그래서 옛날 내가 취미가 시간 나오면 앉아서 사전 읽어보는 거야. 내가 잘 알던 단어라고 생각하는 게 새로 발견되는 게 굉장히 많았어. Sometimes I have difficulty. 가끔씩 나는 어려움을 겪는다. In finding a place to pray. 기도할 자리를 찾는데 아주 어려움이 있다. Sometimes I have difficulty. 그렇죠. 기도할 자리 찾는 게 만만치가 않을 때가 많아요. 기도가 잘 되는 자리가 또 있거든. 내가 단골로 제일 잘 가는 데가 저 청계산. 청계산 기도원 그러는데 나는 어디가 기도원인지 모르겠어. 거기 가면은 기도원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뭐 쬐끄만 벌집 같은 방이 좀 있긴 하지만은 좀 그렇고, 그거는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미리 세 들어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못 들어가. 난 보통 그 청계산 뒷산에 올라가지. 뒷산에 올라가면 기도할 자리가 얼마나 좋은데, 특히 요새 5월, 6월, 7월, 한 10월까지 아주 기가 막히죠. 산들바람 불지. 뭐 바락바락 악을 써도 누가 뭐라 그러는 사람이 없지. 뭐 앞뒤에서 서로 악을 쓰니까 서로 몰라. <laughs> 거기 내가 단골로 앉던 자리도 딱 있어요. 그 가면은 얼마나 한 서너 시간은 아주 휙 지나간다니까. 속이 시원하지. 오산리 기도원 가도 내가 단골로 들어가던 자리가 있고, 저 갈멜산 기도원 가도 있고, 강남 금식기도원 거기도 재밌어. 응? 강을 따라서 쭉 가면. 그거 왜 기도할 자리가 그리 마땅치 않아요. 집에서 뭐 내 서재에서 하는 거 말고는. Sometimes I have a difficulty in finding a place to pray. 기도할 자리를 찾는데 만만치가 않다. 지금 내 무엇하다가 글로 왔니? <laugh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내 안에서 너희들이 평강을 누리게 하려고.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너희들은 고난을 겪을 것이다. 이게 have 다음에 명사.
자, 다시 한번 쫙 나가 봅시다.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I've told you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너에게 말했노라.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내 안에서 너희들이 평강을 누리게 하라고.
In this world
In this world, 이 세상에서 you will have trouble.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But take heart. 그러나 담대하라.
I have overcome the world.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거 중요한 거예요. I have overcome the world. 사단이가 아무리 날뛰어봐야 I have overcome the world. 예수님이 이미 이기셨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기는 싸움 하는 거예요. 이기는 싸움. 이겨놓은 싸움을 하는 거지. 그래서 승부는 결정이 났어. 자, 들어봅시다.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자, 따라해 볼까요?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Shadowing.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한 번 더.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어때요? 아, 좋죠? 여기까지 해서 16장이 끝났습니다. 지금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꼭 구독 눌러두시고 이 내용을 공유할 사람을 찾아서 하루에 한 사람씩 공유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writing 꼼꼼히 하시고 10분간 반복 낭송을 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시간으로 해서 이제 16장이 끝났는데 16장이 끝났으면은 그 조그만 소책자 있죠. 그거를 들고 16장에 반복해서 낭송하세요. 그게 진짜 중요합니다. 얼마나 중요하냐? 무지무지 중요해요. 그게 매일같이 토막으로 했잖아요. 이게 토막 했는데 16장 1절부터 최소한도 15장 정도 포도나무의 비유부터는 쫙 하고 읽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게 하루에 한 2개 챕터 정도씩을 처음부터 그렇게 읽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게 쌓이면은 이거는 아무도 못 말려. 그 영어 실력은. 그래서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16장 오늘 끝냈으니까 책은 안 끝났지만은 떡을 하시면은 복잡하니까 사서 드세요. <laughs> 아니면은 김밥이라도 한 줄 사서 드시고 자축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말이야, 진짜 진짜 중요한 예수님의 기도 17장 한 장에 걸친 예수님의 진짜 감동적인 기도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목욕재계 하시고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t this, some of his disciples said to one another, "What does he mean by saying, 'In a little while you will see me no more, and then after a little while you will see me, and because I am going to the Father?" They kept asking, "What does he mean by a little while? We don't understand what he is saying." Jesus saw that they wanted to ask him about this. So he said to them, "Are you asking one another what I meant when I said, 'In a little while you will see me no more, and then after a little while you will see me'?
Very truly I tell you, you will weep and mourn while the world rejoices. You will grieve, but your grief will turn to joy. A woman giving birth to a child has pain because her time has come. But when her baby is born, she forgets the anguish because of her joy that a child is born into the world. So with you. Now is your time of grief, but I will see you again, and you will rejoice, and no one will take away your joy. In that day, you will no longer ask me anything. Very truly I tell you, my Father will give you whatever you ask in my name. Until now, you have not asked for anything in my name. Ask, and you will receive, and your joy will be complete. Though I have been speaking figuratively, a time is coming when I will no longer use this kind of language, but will tell you plainly about my Father. In that day, you will ask in my name. I am not saying that I will ask the Father on your behalf. No, the Father himself loves you, because you have loved me and have believed that I came from God. I came from the Father and entered the world. Now I am leaving the world and going back to the Father. Then Jesus' disciples said, "Now you are speaking clearly and without figures of speech. Now we can see that you know all things and that you do not even need to have anyone ask you questions. This makes us believe that you came from God. Do you now believe?" Jesus replied. A time is coming, and in fact has come, when you will be scattered, each to your own home. You will leave me all alone. Yet I am not alone, for my Father is with me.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